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27장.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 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하고 생각하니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주일날 뵙고 이틀 만에 뵙네요. 그죠? 지난 이틀 동안은 말씀 톡톡에 여러분 찬양 들으시면서 하루 시작하십사 싶어서 그렇게 찬양을 준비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너무 맨날 보면은 지겹잖아요. 그죠? 네, 찬양도 한 번씩 들으시고 또 가끔 봐야 반갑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참 한결스러운 게, 한결같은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마음도 그렇고 건강도 참 한결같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신앙도 믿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보니까 다윗도 참 그런 것 같아요. 신앙의 선조들도 다 그랬습니다. 아유, 아브라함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바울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싶은 일들이 그들에게도 있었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다윗이 왜 저럴까 싶은 그런 일들이 펼쳐지기도 하죠. 본문은 읽으신 것처럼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보니까 1절에 읽으신 본문을 보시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랬는데 결국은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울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블레셋 땅을 선택을 한 겁니다. 더 이상 사울이 쫓아오지 못할 땅이라 생각을 했던 것이죠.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그것은 곧 무엇 이야기하죠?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참 다윗이 이렇게 한결같지 못할까 싶게 생각이 되는 게 이전 장에, 직전 장의 그 말씀에 보시면 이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 그런 신앙의 고백을 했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는 게 뭐죠? 아, 다윗은 그런 어떤 사울의 손아귀라든지 사울의 살해 위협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구나. 그런 면을 우리가 이제 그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은 또 참 희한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예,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예. 그래서 근데 또 보니까요, 이 블레셋 땅에 가서 아기스 왕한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 어디죠? 지역 이름이 <clears throat> 가드였죠. 가드. 가드라고 하는 그 성읍, 그러니까 왕이 사는 성읍에 살지 않고 한 성읍을, 저 지방에 있는 성읍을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많은 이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가드라고 하는 그 중심지는 당시에 왕이 있는 곳이고, 그곳에는 모든 종교적인, 제의적인 우상숭배의 그런 것들의 집합소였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그곳에 있을 경우에는 그러한 것들에 계속해서 관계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신앙의 절개를 위해 <clears throat> 신앙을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이제 지방에 가겠다라는 요청을 한 거라는 겁니다. 근데 또 그런 걸 보면 이 다윗이 좀 신앙적으로 살려고 한 게 보이는 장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신앙의 기복이 막 이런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같다가 어떤 경우에는 거의 바닥까지 내려가고. 예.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두 가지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일관성 있는 신앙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분 따라, 상황 따라, 사람 따라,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한결같은 신앙, 꾸준한 신앙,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 그런 신앙을 갖는 게 참 중요하겠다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 각자의 연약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수술 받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세움받은 이후로의 그 말씀의 진행 상황을 쭉 보게 되면은요, 다윗을 두렵고 떨리게 하는, 자꾸 넘어지게 하는 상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울을 통한 두려움이 임할 때 <clears throat> 다윗이 계속 실수를 합니다. 이게 다윗의 연약한 아킬레스건과도 같은 거죠. 전쟁할 때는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러면서 그런 신앙으로 모든 전쟁을 용맹하게 임했고, 다윗 앞에서도 어떻습니까? 전혀 주눅들지 않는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 담대함이 다윗의 특기이고 영성인데, 그런데 항상 사울 앞에만 서면 작아져요. 주눅이 들어요. 그래서 도망갑니다. 도망가다가 실수를 해요. 잘못된 선택들을 해요. 사울과의 전쟁, 칼과 창을 겨누는 전쟁은 아니지만 골리앗과의 전쟁에는 용맹한 다윗이 사울과의 심리적인 전쟁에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봅니다. 이 부분이 건드려지면 상체기가 나고 쓰러지는 그런 연약한 부분인 거죠. 다윗에게 가장 연약한 부분은 사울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겠어요? 건드리면 무너지는 부분, 건드리면 넘어지는, 건드리면 폭발하는 그런 부분들이 사람마다 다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이제 상처를 너무 잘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상처를 잘 받아요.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요, 참 상처 안 받고 마음이 건강하고 마음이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런 사람들도 건드리면 폭발하고 넘어지는 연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한번 상처받으면 회복하기가 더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렇든 저렇든지 간에 이 연약함이라는 게 우리 모두에게 있는데, 마치 어디에 쇠 덩어리에 구멍이 나면은 용접기로 지져가지고 때우는 것처럼 성령께서 성령의 불로 우리의 그 연약한 부분들을 잘 떼어놓지 않으면 악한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다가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런 요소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살아가실 때 하나님, 저에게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이 어딥니까? 그것을 성령의 불로 지져주시고 용접해 주시고 때우시고 수술해 주셔서 넘어지지 않는 그런 일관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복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립니다.